라면이 익는 삼 분, 당신의 시간을 지식으로 채워드립니다. 매일 아홉 시간씩 주 오 일을 일해야만 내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게 정말 최선일까요? 왜 어떤 사랑은 법적으로 가족이 될 수 없죠? 우리가 매일 시켜 먹는 배달 음식, 그 배달 기사님은 왜 법적으로 노동자가 아니라고 할까요? 어쩌면 한 번쯤 생각해봤지만 원래 세상은 그런 거니까 하고 넘어갔던 질문들. 이천이십오 년의 진보는 바로 이 당연해 보이는 현실에 대한 불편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진보는 묻습니다. 기술은 눈부시게 발전했는데 왜 우리의 노동 방식은 수십 년 전과 똑같을까? 그래서 주 사 일 근무제를 이야기합니다. 단순히 하루 더 쉬자는 게 아니라 생산성을 높여 노동 시간을 줄이고 그 시간으로 삶의 질을 높여 새로운 균형을 맞추자는 사회적 실험을 제안하는 겁니다. 워라밸은 개인의 노력 이전에 사회 시스템의 문제라고 보는 거죠. 또한 진보는 권리의 경계를 끊임없이 넓히려 합니다. 과거엔 상상도 못했던 동물권을 주장하고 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플랫폼 노동자의 권리를 보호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입니다. 나아가 생활동반자법이나 동성혼 법제화처럼 정상 가족이라는 틀에 갇혀있던 다양한 사랑의 형태를 법과 제도의 울타리 안으로 끌어안으려 합니다. 소외된 존재에게 이름을 붙여주고 당신도 우리 사회의 동등한 구성원이라고 선언하는 시도입니다. 물론 이런 주장들은 기존의 사회 질서와 가치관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급진적이거나 혼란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회적 비용이 너무 크거나 아직 우리 사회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었다는 비판에 부딪히기도 하죠. 하지만 진보의 역할은 바로 그 불편함을 수면 위로 드러내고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은 낯설고 불편한 이 질문들이 오십 년 뒤 우리 후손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권리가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급진적인 변화의 속도를 걱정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무조건 바꾸는 것만이 정답일까요? 그 변화의 과정에서 우리가 잃어버릴 수 있는 소중한 가치들은 없을까요? 오랜 시간 인류의 지혜가 쌓인 전통과 안정적인 질서는 또 누가 지켜야 할까요? 다음 이 편, 보수란 무엇인가에서는 이 변화의 시대에 지켜야 할 가치를 외치는 사람들의 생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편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